안녕하세요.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 콘입니다. 제가 어제 포장을 했습니다. 포장을 했는데 어? 왜 세 개씩? 세 개씩 이렇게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구독자님들도 계실 것 같아요. 원래 두 개씩 보내드리려고 했다가 지난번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를 플러스 해서 총 세 개씩 네 분에게 어, 이렇게 포장을 공평하게 했습니다. 뭐 근데 종류는 조금씩 틀려요. 제가 막 이게 같은 종류로 이렇게 보내기는 어렵고요. 이렇게 포장을 스티로폼 박스에 넣긴 했는데 어, 요즘에 더워 가지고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될까 봐요. 차 안에 스티로폼 박스 안에 온도계를 넣어놓고 몇 도 정도 되는지 한번 <laughs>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 택배는 오늘 보냈습니다. 내일 아마 받아 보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바로 어제 차광막을 해줬죠. 오늘 한 열 시쯤 찍은 영상인데요. 벌써 와, 태양이 이글이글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엄청 많이 더웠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뭐 차광막을 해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밖에서도 이렇게 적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워낙 뭐 미니, 미니 비닐하우스에 있던 애들이라 뭐 어느 정도 햇빛에는 적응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어제 이제 정식한 제라늄들 흙을, 자연흙을 섞어 가지고 이렇게 배합을 했죠. 해가지고 심었습니다. 요거는 오늘 아침까지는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제가 어제 전면 이제 분에 심어주고 전면 관수를 했거든요. 뭐 오늘까지도 특별한 이상은 없었습니다. 뭐 내일 또 매주 지켜봐야 이거는 알 것 같습니다. 이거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뭐 그런 성장 실험이 되겠네요. 그죠? 어, 요거를 지금은 미니 비닐하우스지만 내일 지금 생각한 게 이제 베란다 환경과 비슷한 그 제가 키우는 식물등 아래에도 요 자연흙을 섞은 제라늄 요 아이들을 한번 식물 성장등 아래에도 한번 몇 아이를 놓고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 성장세가 어떻게 틀린지 이것도 조금 저도 궁금하고 해가지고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다시 또 나눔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두 번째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 나눔. 어, 제라늄은 어떤 게 갈지 모르겠어요. 제가 어제 정식한 아이들 중에 몇 아이가 될 것 같은데요. 어, 한 분만 할게요. 한 분만. <laughs> 일단 요번에 제라늄 나눔 한 분에게만 한 삼 종, 삼 종 정도 나눔을 해 보겠습니다. 자, 나눔 댓글 참여는 요 영상에, 이, 이 영상에다가 댓글을, 나눔 댓글 참여를 남겨 놓으시면 제가 뭐 번호를 달아 놓는 걸로 기존과 같습니다. 어, 추첨은 이번 주말에 제가 시간대는 정하지 않고 라이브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한 분만 추첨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리고요. 또 한 분이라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또 나는 안 돼, 해도 해도 안 돼, 뭐 이러시 또 실망들 많이 하시는데요. 언젠가는 되겠죠. <laughs> 언젠가는 제가 앞으로도 뭐 제라늄을 접지 않는 이상은 또 이렇게 간간히 또 나눔을 계속 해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많은 댓글과, 어, 나눔 댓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카카오톡 채팅, 오픈 채팅을 열었어요. 많이들 오셔가지고 또 뭐 이런저런 꽃수다, 내가 키우는 뭐 이야기 뭐 이런 거 많이 얘기, 어, 사진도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요번 제란 나눔도 택배비는 착불 사천 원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콘플랜트 다육앤제라늄 콘이었습니다.